안녕하세요. 에어클래스 구독자 여러분, 박창윤입니다. 오늘 시장 빠르게 또 점검을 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해, 궁금하게 생각하시는 내용들 중심으로 빠르게 또 피드백 드리면서 오늘장 어, 점검을 하고 투자 전략, 포트폴리오 관리까지 바로 신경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점검해 봐야 될 포인트 뭐가 있을까요? 오늘 코스피는 지금 보합권에 머물고 있는데 코스닥은 이렇게 올라옵니다. 신기하죠? 그리고 코스피도 오백육십일 종목이나 상승함에도 불구하고 영 점 영이 퍼센트밖에 못 올라와요. 즉 하락 대비해서 상승 종목이 두 배가 많으면요, 못해도 영 점 칠에서 팔 퍼센트 정도는 올라와 줘야 돼요. 그런데 이 부분밖에 강보합에 미치지 못하는 이유는 시가총액 최상단에서도 보면 상승하더라도 상승폭이 제한적이고 오히려 최상단은 빠지는 종목들이 더 많다는 거죠. 이 금융주 중심으로. 그죠? 하나금융지주도 삼 점 사 퍼센트. 그도 그럴 것이 어제 샀던 기관을 중심으로 오백오십구억 팔아버리고 이거는 뭐 안 봐도 금융투자 중심으로 차익실현 나오는 거겠죠. 그죠? 어제는 샀던 부분, 오늘 차익 실현. 그죠? 반면 어제 양매도했던 코스닥, 오늘은 양매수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특히나 양매수하면서 비차익에서 육백팔십일억 바스켓으로 패시브 자금이 들어오다 보니까 시가총액 최상단이 이렇게 강해버려요. 오스템 임플란트가 팔 퍼센트나 올라가 버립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그리고 뭐 펄어비스, 게임, 이차전지, 그리고 중국 관련된 임플란트 헬스케어 관련된 종목들까지 다 같이 올라오면서 오늘 시장 상승하는 모습이 코스닥을 중심으로 나타나고 있어요. 재미있게도 어제는 코스피가 강보합이었는데 코스닥은 오히려 급락이 나왔죠. 오늘은 코스피가 보합인데 코스닥이 급등이 나와버려요. 하루 급락 급등 반복이 되는 모습이 상당히 눈에 띄게 나타나는 거죠. 즉 시장은요, 지금은 수, 수급에 기인한 낙폭과대주 그리고 기술주, 성장주 중심의 순환매장이에요. 그리고 테마장이라는 거죠. 테마장이에요. 지금 이번 주도 보시면요, 아랍에미레이트, 로봇, 스마트 팩토리, 치매, 에이아이, 또 리튬, 웹툰, 웹소설 뭐 이르기까지 돌아가면서 올라오죠. 원전도 마찬가지. 종잡을 수가 없어요. 타임 프랙탈을 통해서 우리가 시장 흐름을 점검을 하는데 단순 테마가 아니라 시세의 순환과 흐름 속에서 그 안에서 중심이 되는 자기 반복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는 주도주를 찾기 위한 거죠. 자기 유사성을 가지고 반복이 되는. 보시면 우리가 점검해 봐야 될 포인트는 신규 흐름에서 로봇이 올라오고요. 그리고 에이아이가 올라옵니다. 많이 비슷하게 닮아 있지만 그래도 결은 다른 종목들. 솔트룩스, 코난테크놀로지, 마인즈랩 이러한 종목들. 우리가 십이월 말에 챗지피티 점검을 하면서 체크를 해봤죠. 그리고 우리가 어제 유튜브 장중 방송을 통해 가지고 에이아이가 그림을 그리는 부분, 에이아이가 소설을 쓰고 작사 작곡하는 거, 이런 부분을 점검을 해봤죠. 로봇, 에이아이. 씨이에스라는 모멘텀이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모멘텀 소멸로 끝물이 아니라 메가트렌드로서 가능성 점검을 해봐야겠죠. 이쪽은 계속 관심 있게 체크를 하고 있고, 솔트룩스, 마인즈랩, 플리토, 셀바스AI, 코난테크놀로지 이러한 종목들이 여기에 해당이 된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질문도 올라와 있으니까 뒤에서 체크를 해드릴 거고요. 로봇 쪽도 올라오는데 다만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테마가 워낙 빠르게 돌아가니까 이쪽은 분명 메가트렌드도 맞고 좋긴 하지만 기대감이 올라올 때 일정 부분 좀 파는 것, 분할 매도가 좋겠다. 우리가 정말 고생을 했죠. 미리 샀다가 십일월, 십이월 달에 기술주 급락이 나오는 바람에 고생을 했는데 거의 산자리 근처까지 다 올라오더라고요, 어제. 그래서 오히려 좀 줄이자, 분할 매도로 줄이자 말씀드렸죠. 마찬가지입니다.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이 지금 메가 트렌드를 형성을 하고 있고 신고가 나고 분위기는 좋은데 이쪽도 올라오면 줄여야겠죠. 그리고 조용할 때 사가면 됩니다. 또 십이월 달에도 그때도 미리 말씀드렸었죠. 많이 올라와서 좀 부담스럽긴 했다면 솔트룩스 이러한 종목도 좀 조정이 나와주었었죠. 조용할 때. 그러니까 방송을 보면서 체크를 해보시고요. 상승한 종목 지지를 보는데 깨지는지 여부 체크하면서 이런 것들 단기 트레이딩으로서도 같이 활용을 해보시면 좋겠죠. 지금 적극적으로 승부수를 드리고 있지는 않죠. 왜? 우리가 two track, two track으로 가지고 있는데 한쪽이 two track으로 가지고 있는데 기술주와 지금 China reopening, 필수 소비재 이런 쪽이죠. 오히려 이쪽 조정 나올 때 지금은 가지고 있는 것들 사서 모아가야 되는데 조정 끝나는 거 확인을 해야 되니까 하락하는 종목은 돌파를 봐야 되니까 체크하는 형태로 지금 머물고 있고, 오히려 이쪽 상승 나오게 되면 기술주나 성장주 상승 나오면 이쪽을 오히려 팔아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관망하는 가운데 이쪽을 파는 거에 집중을 하고 있는 쪽이죠. 기술주, 성장주. 그렇게 시장을 바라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금융주 하락, 지난주 강하게 올라왔던 쪽이죠.
자, 간단하게 체크를 해드렸고요. 중국 China reopening 쪽에서도 오스템 임플란트나 메디톡스 휴젤 이런 쪽은 긍정적으로 말씀드렸죠. 덴티움, 메디톡스 휴젤, 에스테틱 관련해서도 비올, 클래시스, 제이시스 메디칼, 특히 제이시스 메디칼 긍정적으로 또 체크해드렸고요. 비올 대장 역할하고 있고 돌아가면서 순환매라고 보시면 됩니다. 중국에서 비자 발급 중단 뭐 이런 부분 때문에 어제 흔들렸었던 China reopening 관련된 종목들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시 올라오죠. 그죠? 빠질 때 사면 된다. 그래서 체크를 하고 있고, 그 기준에 대해서는 제가 유튜브에서도 체크를 했는데 그게 세 가지 기준에서 봅니다. China reopening이라고 무조건 사는 게 아니라 일 번 적자에서 흑자로 돌아서는 흑자 turnaround, 엘씨씨 업체가 대표적인 종목이고 여행, 항공, 카지노 이쪽이겠죠. 엘씨씨라고 하면 제주항공, 티웨이항공, 진에어. 그리고 두 번째, 적자에서 흑자로 turnaround 하는 종목이 있다면 두 번째는 글로벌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쪽, 뭐 하이브나 스튜디오드래곤, CJ ENM 같은, 그리고 최근 웹툰, 웹소설 글로벌하게 확장이 되는 뭐 이런 쪽을 바라보게 된다면 CJ ENM, 스튜디오드래곤, 하이브 뭐 이런 쪽이 대표적인 케이스, 글로벌 경쟁력이라고 볼 수 있겠죠. 세 번째, 실적이 나오는 쪽 뭘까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실적이 확실하게 찍히는 쪽은 메디톡스, 휴젤, 오스템 임플란트, 그리고 의료기기 수출, 에스테틱 쪽 이쪽에 해당이 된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스템 임플란트, 덴티움, 그리고 제이시스 메디칼, 비올까지 이런 부분을 체크를 해놨다가 일, 이월 중에 빠지면 사자. 이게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필수 소비재 이런 쪽도 강한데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최근에 왜 조정이 세게 나오냐면 물류비가 빠지고요, 곡물가 빠지는 부분이 작년 삼 분기부터 나오기 시작을 했죠. 그러면 이에 따른 lagging 효과 한 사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올해 일월부터는 이에 따른 효과가 반영이 돼서 원가단 떨어지는 거 스프레드 그대로 먹어야 되는데 한 가지 변수가 작년 사 분기에 생겨버렸어요. 뭐? 환율이 급등을 해버렸죠. 그래서 곡물 이런 부분을 수출, 수입을 해가지고 수출을 하게 되는데 물론 수입과 수출 이런 부분에서 삼양식품이나 농심이나 일부 상쇄가 되긴 하겠지만 대부분은 원재료 이런 부분 수입한다는 측면에서 놓고 보았을 때 환율의 효과 이런 부분이 원가에 반영이 되는 걸 감안하면 당장의 일월 일 분기부터가 아니라 한 이 분기 이후부터나 반영이 될 수 있다는 게 시장에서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그것 때문에 최근에 필수 소비재나 뭐 China reopening 많이 오른 종목들 차익 실현 나오고 최근에 외인들의 입맛에 맞는 전자, 닉스, 네이버, 카카오, 심지어 현대차, 기아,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화학, 엘지엔솔 같은 시총 최상단이 뽑고 따라가면서 낙수 효과로 인해서 아이티 소부장이 올라오고 기술주 성장주가 올라오고 하는 모습이 연달아서 이렇게 포착이 되었었죠.
이러한 흐름 같이 나타나고 있고, 이러한 흐름이 지나고 난 후에 지금 코스닥 강하게 올라오면서 기술주, 성장주 안에서도 지금 최, 최근에 테마적으로 막 돌아가면서 에이아이, 로봇 막 우후죽순격으로 지금 올라오고 있죠. 원전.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자신 있으신 분들은 말씀드렸던 종목들 포인트 위주로 잡아놨다가 트레이딩을 활용을 하시고, 아니신 분들은 오히려 지금 빠지고 있는 China reopening이나 필수 소비재 이런 쪽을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체크해보는 게 전략적으로 좀 더 유리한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안 좋을 때 사서 모아가는 거죠. 일, 이월. 그리고 삼, 사월 달에 팔고 기술주, 성장주도 그때 뭐 적자가 난다든지 반도체에서 적자 난다고 하죠. 확인하고 사는 거죠. 지금 사는 것들은 외인들 수급을 중심으로 한 미리 선침해. 근데 그쪽은 시야가 호흡이 워낙 길고요. 워낙 장기로 바라보는 쪽이니까 기대감이 미리 살 수 있는 건데 우리는 좀 더 적자 확인하고 사자고요. 자, 쭉 말씀드렸고 여러분들이 올려주신 종목들 바로바로 제가 그 답변 드려보도록 할게요. 셀바스AI 물어주셨어요. 점검. 이쪽은 좋게 봐요. 솔트룩스가 이렇게 뽑다 보니까요. 그 밑에 단에서 좀 찾아본 게 셀바스 에이아이예요. 이런 종목들. 오늘 쉬어가고 있죠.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 오일선 깨지기 전까지 충분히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쪽은 손절 라인 뭐 이런 부분을 마이너스 뭐 오 퍼센트, 뭐 마이너스 칠 퍼센트 확실하게 잡고 가야 되고 high risk high return이기 때문에 트레이딩 측면에서 점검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셀바스 에이아이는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종목 강한데 지금 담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셀바스 에이아이 어제 뭐, 뭐 상한가까지도 갔었던 뭐 코난 테크놀로지 뭐 이런 종목들이 있었죠. 상한가 갔다가 풀려서 이십 몇 프로 마감이 되었었고, 마인즈랩 끝이 아니라면 이런 종목들이 이렇게 쉬어가고 있을 때 전 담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말씀드렸다시피 만약에 바스켓으로 담더라도 손절가 자체는 타이트하게 잡고 high risk high return, 손 빠르게 들어갔다가 발 빠르게 도망 나올 수 있는 분들의 영역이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와 장기 포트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이런 부분을 담지는 못하고 있고요. 미스터블루도 장, 작년에 그랬었죠. 좋아 보이는 거 이런 부분 하면서 계속 꾸준히 체크를 하면서 손 빠르고 발 빠르신 분들은 담고 수익화 시켰죠. 효성화학, 효성티앤씨 탈출기에 오늘 효성 삼형제 올라오고 있어요. 저는 팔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올라올 때. 예를 들어서 아침에 제가 한경에서도 얘기를 했었는데요. <coughs> 어, 화학주 가장 대표적인 경우가 뭐죠? 퓨어 케미칼 업체는 롯데케미칼이죠. 엘지화학이야 이쪽은 이차전지 쪽으로 value chain이 잡혀 있으니까요. 그리고 롯데케미칼, 대한유화 이런 종목들을 보시면요. 작년에 적자 기록을 했어요. 이 분기, 삼 분기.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재무적으로 보면 적자가 누적이 돼가지고 부채 비율이 현 시점 오십삼 퍼센트입니다. 그죠? 부채 비율. 대한유화 볼까요? 더 좋죠. 이십이 퍼센트, 십육 퍼센트. 적자가 났음에도 불구하고 부채 비율은 한 십육 퍼센트 정도로 안정적인 재무구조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효성화학 한번 볼게요. 효성화학이야 엔에프 쓰리, 즉 삼불화질소 관련된 반도체 세정 시가 관련된 특수가스와 그리고 피피, 프로필렌 쪽 이쪽에 좀 강점을 가지고 있는 화학업체죠. 그런데 작년에 적자 큰 폭으로 누적이 되었죠. 이 흐름을 보면 사 분기에도 적자 거의 확실시되고 있죠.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지금 우리가 점검을 해봐야 될 게 적자 누적될 때 재무구조에서 우리가 딱 하나 보게 되면 부채 비율. 십구 년, 이십 년대 삼백오십 퍼센트 전후, 그러다가 코로나 거치면서 이십, 아, 십팔 년, 십구 년대 삼백오십 퍼센트. 근데 코로나 거치면서 이천이십 년에 얼마였죠? 오백 퍼센트. 작년에도 말까지 오백구 퍼센트 정도 유지를 했습니다. 엄청나게 높은 수준이지만 그래도 오백 퍼센트대 그래, excuse 해줄게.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체크해봐야 될 포인트, 이렇게 돈을 벌었음에도 불구하고 오백 퍼센트대였어요. 어마어마하게 돈 땡겨가지고 투자 이런 부분 들어갔다는 거죠. 그죠? 그치? 근데 문제는 들어가고 나서 이제 바로 수익이 난 게 아니라 적자로 돌아섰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부채 비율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버려요. 일 분기에 오백구 퍼센트에서 십이월 말 기준이겠죠? 아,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십이월. 근데 작년에 보시면요, 오백칠십오 퍼센트. 어? 이상하다. 이 분기 말에 칠백칠십삼 퍼센트, 삼 분기 말에 천삼백구십오 퍼센트, 사 분기 말에 어떻게 될까요? 최소 천오백 퍼센트 넘어가겠죠. 앞서 십육 퍼센트 보시다가 그리고 오십 퍼센트 전후 롯데케미칼 보다가 천오백 퍼센트 저라면 효성화학 못 살 것 같아요. 오히려 팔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올라올 때 팔아야 될 것 같아요. 효성티앤씨 이쪽이 스판덱스 쪽 유명하죠. 중국에서 이쪽을 만약에 차이나 reopening에서도 분명히 좋은 건 맞지만 중국 내에서 스판덱스 이런 부분 포모사나 이런 쪽에서도 아 그쪽에서도 생산을 하게 된다면, 아 갑자기 이름이 헷갈리네요. 포모사가 아니죠. 생산을 하게 된다면 또 효성화학의 영향 이런 부분 여기에도 같이 미칠 수 있겠죠. 돈 어, 엄청나게 벌어들이면서 부채 비율 자체는 이쪽에선 큰 폭으로 줄였습니다. 근데 다시 또 늘어나고 있죠.
적자 기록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반등시 비중 축소 관점에서 탈출 이런 부분 잡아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로 뭐 가격적인 부분 제시하지 않더라도 올라올 때마다 비중을 좀 줄여보는 게 어떨까. 특히 효성화학 때문에 효성티앤씨, 효성 첨단소재까지 연쇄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지 않나 하는 두려움이 있어요, 개인적으로. 그리고 지금 세 번째 질문으로도 철강주 동국제강 기다리다 조정이 나오지 않아 금일 매수 시작했는데 점검. 철강, 화학 이런 쪽이 중국발 reopening 쪽이죠. 워낙 안 좋았기 때문에 적자 기록을 했었기 때문에 그런 쪽에서 이제 좋아질 것이다 하는 부분이고, 꾸준히 흑자 나고 있는 상황에서 재무적인 부분에서는 개선이 되는 모습 구십 점 육일 퍼센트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효성화학과 같은 상황은 아니죠. 동국제강이야. 그리고 또 후판 쪽, 조선 쪽 이런 쪽으로 또 유명한데 후판 가격 인하 뭐 이런 부분 얘기가 계속 나오고는 있죠. 일단은 지금은 박스권 돌파하는 모습 봐야 되겠지만 하락 횡보 하락 횡보 하락 보시게 되면 하락 횡보 하락 횡보 하는 과정 속에서 지금 박스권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목표가 만 오천 원 정도 좀 제시를 하고요. 일단은 트레이딩 측면에서는 지금 분명히 기존의 전고점 부분까지 어느 정도 체크를 하면서 따라갈 수는 있겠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드리겠습니다. 뭐 이 종목이 엄청나게 좋다, 경제적 해자를 가지고 있다 이런 부분보다는요, 경기 민감주들 따라 올라오기 때문에 지금은 패시브 자금 유입에 따른 강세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철강이 엄청나게 좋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China reopening이 이쪽에도 같이 일부 영향을 미치고 패시브 자금이 지금 은행도 올라오고 건설도 올라오고 철강 올라오고 화학 올라오고 돌아가는 과정 속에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딩 측면에서는 오케이. 일단 만 오천 원까지 좀 트레이딩 측면에서 좀 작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절은 추세선 보고 보통 한 십일 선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네요. 이렇게 되면 만 이천 원 언저리. 리오프닝, 철강주, 동국제강 체크했고 금융주 일부 보유 중. 근데 금융주는 말씀드렸다시피 기관과 외인들의 영역이다. 삼전한익은 익절 이후에 기다리고 있는데 매수 관점에서 점검. 이쪽은요, 저는 삼성전자, 하이닉스 뭐 일 분기에 적자, 반도체 쪽에서 적자 얘기하고 있죠. 낸드는 이미 적자 됐고요. 디램 쪽도 지금 적자가 임박해 있는 상황이죠. 이쪽 적자 확인하고 천천히 보는 거죠. 외인들이 먼저 산다고 해서 우리가 따라 살 필요는 없죠. 외인들은 원달러 환율, 추가적인 하락에 따른 원화 강세에 따른 달러 약세라고 봐야겠죠. 달러 약세에 따른 최근에 이에 따른 환차익 보기 위한 부분 있는 거고, 이제는 미국에서 돈을 빼가지고 뭐 중국이 됐든 우리나라가 됐든 아시아 증시 살 수 있겠죠. 작년에 어떻게 했죠? 우리나라와 중국에서 돈을 빼가지고 미국에 투자를 했다가 이제는 미국에서 돈을 빼가지고 우리나라에 투자를 해야죠. 왜? 미국도 이제 금리 피크 치고 이제 빠지는 부분 양약관화 하니까 실제 금리, 그죠? 그런 부분이 있으면 이제 우리나라 쪽으로 들어올 수가 있는 거겠죠. 그러면 선제적으로 환차익 노리기 위해서 들어오는 부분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이런 업황 turnaround 기대감 미리 긴 호흡으로 바라보고 선취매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고, 우리가 호흡이 좀 더 짧기 때문에 우리는 적자 나는 거 확인하고 사는 형태로서 일단은 반도체는 조금 뒤로 밀어두고 있어요. 선택은 문제인데 일, 이월 달은 China reopening, 그리고 삼, 사월 이후에 지켜보겠다. 이게 지금은 제가 잡고 있는 전략의 어, 가장 기본적인 틀입니다. 그리고 전술적으로 어떤 식으로 대응할지는 China reopening 관련해서 대표적인 종목들 아까 세 가지 기준 말씀드렸죠. 그 기준 안에서 전술적으로 이십 선 하회하는 모습이 나오게 되면 오히려 추세 깨지면 파는 게 아니라 오히려 역발상으로 엇박으로 요즘에는 추세 깨지면 사야 되는 거죠. 싸게 사서 올라오면 또 팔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한경에서 CJ ENM, 스튜디오드래곤 언급 주셨다. 눌림 나올 때 담아보고 싶은 생각이 있다. 지금 오히려 이쪽이 조정이 나오고 있죠. 이쪽 스튜디오 드래곤이 왜 최근에 많이 빠지냐면 사 분기 실적이 유독 안 좋을 거래요. 그리고 사 분기마다 일회성 비용이나 이런 부분이 반복이 된대요. 그런 부분 때문에 유독 안 좋은 거고요. 최근에 제가 리포트 체크했었거든요. 여기서는 좀 안 올라왔나 보네요. 자, 볼까요? 사 분기 실적 유독 안 좋을 거래요. 하회. 그리고 사 분기마다 반복이 된대요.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부진한 모습 나오고 있는데 오히려 이때 담아볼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구작이 많죠. 라이브러리 안에 기존에 구작 많이 쌓아놨던 거 이제 중국에서 뭐 오티티든 중국 어, 공영 티비에서 이제 방영이 되기 시작을 하는 거죠. 한국물이. 그러면 기존에 쌓아놨던 거 추가적인 원가 들어가는 거 없이 이게 다 매출이 이익으로서 연결되는 구조로 잡힐 수가 있는 거죠. 이쪽 경쟁력 가지고 있고 글로벌 경쟁력이 있는 쪽이 CJ 이엔엠과 스튜디오드래곤. 씨제이그룹 지주사가 있으면 엔터, 미디어, 아 미디어 컨텐츠 쪽 이런 쪽은 CJ ENM 이쪽이 중간 지주회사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 밑에 스튜디오 드래곤이랑 있는 거죠. 그리고 뭐 드라마 제작하고 있는 이런 제작사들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둘 다 가지고 있습니다.
씨제이 이엔엠과 스튜디오드래곤 둘 다 좋게 보고 있고요. 씨제이 이엔엠, 씨제이 이엔엠은 이것뿐만이 아니라 그 홈쇼핑이라든지 뭐 이런 쪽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고 뭐 이런 쪽이기 때문에 좀 더 최근에 추가적으로 좀 더 강한 것 뿐이고요. 스튜디오 드래곤은 실적 유독 안 좋을 거다. 뭐 이런 부분 약점 때문에 추세 하락하고 있는데 둘 다 최근에는 말씀드렸잖아요. 업, 역발상으로 조정이 나올 때 사겠다. 왜 올라왔을까요? 중국 열린다. 조정이 나올 때 사겠다 하는 부분으로서 체크하고 있기 때문에 저 같으면 둘 다 더 누가 더 좋다 이거 부분보다는요. 둘 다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바스켓으로 오 대 오로 둘 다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런 부분 좀 돌파 나오는 거 좀 체크를 하고 있는 거죠. 하락하는 종목은 돌파를 본다. 역발상, 역배열에서, 역배열에서 일봉 정배열이지만 분봉 단기적으로 지금 역배열이기 때문에 장기 이평과 기준 고점 돌파, 팔만 이천 원 돌파 체크하고 더 내려가면 이런 부분이 이제 또 고점이 되겠죠. 둘 다 괜찮습니다. 자, 질문 주셨던 내용들까지 쭉 답변을 드려보았는데요. 뭐 이런 부분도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오늘 오후장 저도 계속 최근에는 신규 종목들보다는 가지고 있는 종목에 좀 더 신경을 쓰고 있는데 계속해서 포트폴리오 관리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비코전자 올라오죠? 인텔 사파이어 래피즈 말씀을 드렸습니다. 미리 일정은 정해져 있었고 오늘 무려 팔 점 오 퍼센트까지 추가적으로 올라왔습니다. 다행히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기술주가 어제 유일 로보틱스에 의해서 오늘 아비코전자까지 올라오는데 이런 부분도 또 매도 타이밍 노려봐야죠. 관련해서 포인트는 똑같았었죠. 유일 로보틱스는 씨에스 전후 그 관련 모멘텀, 그리고 아비코전자도 인텔 사파이어 래피즈 전후 관련 모멘텀 체크를 하고 있었고, 신규 접근은 이미 다 나와 있는 상황에서 사기는 어려웠지만 오늘 반응이 이렇게 세게 나오는 거 보면 오히려 가지고 계신 분들의 영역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 이런 부분 잘 파는 거, 이런 것도 고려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오후장도 기운내서 화이팅 하시고요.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